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신약시대란 무엇인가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더 나은 증인의 삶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난주까지 좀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신약시대에 대해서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신약시대라는 것 자체가 구약이 이제 완전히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구약에 있던 것들이 이제는 새롭게 해석이 되어야 되고요. 또한 새롭게 적용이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신약시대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신약시대란 무엇인가에서 이제 오늘은 더 나은 증인의 삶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는데요. 자, 먼저 우리 이사야서 44장 8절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그때부터 네게 말하여 그것을 밝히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니라. 나 외에 신이 있느냐? 참으로 신은 없나니 나는 다른 신을 알지 못하노라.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임하신 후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땅의 맨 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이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를 위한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고, 신약 시대에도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나를 위한 증인이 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의 증인 이것 때문에 사실 이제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제 생겼고요. 이 사람들은 구약 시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거의 모든 이단들은요, 딱 한 가지예요. 사실은 뭐냐면 구약 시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정확히 나누어서 이 성경을 해석하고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구약 시대에 있는 걸 그대로 신약 시대에도 적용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지금 오늘날 개신교에도 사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겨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닙니다. 신약 시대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가 뭔지를 모르고 신약 시대에 더 새로워진 예배, 새로워진 제사장 체계, 그리고 더 나은 하나님의 이 더 나은 성경과 더 나은 예배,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볼 것은 더 나은 증인의 삶, 이러한 것들이 이제 분명히 새롭게 되었는데, 예, 이단들도 결국은 이 구약 안에서 생각하니까 그러한 것들이 나오고, 또 개신교에서도 마찬가지로 구약 안에서만 잠깐 구약과 신약을 나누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이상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해야 될 것이 바로 이 구약과 신약을 정확히 나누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은 그래서 이제 이 더 나은 그리고 더 완전한 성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사람들이요, 구약 성경, 그것도 이제 뭐 율법, 모세오경 정도, 그 다음에 뭐 시편이나 잠언 이 정도를 이제 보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알지만 정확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통해서 선명하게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죽으심을 통해서 이제는 구약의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지고 다 이제 구약에 있는 모든 시스템들은 이제 다 끝나고 새롭게 신약 시대가 열리면서 신약의 방법으로 구원과 모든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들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이제 하나만 바뀌는 게 아니라 전체가 바뀌어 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지금 부분적인 거는 구약으로, 부분적인 거는 신약으로 이제 이렇게 하면은 해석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본 것이 이제 뭐냐면 우리 신약시대 성도들이 정말 복이 많은 것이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신구약 성경을 완성시키심을 통해서 모든 것을 성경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게 하나님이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성경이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서 신약과 구약을 정확하게 나누어야 이것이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약시대 성도들은요, 하나님께서 내가 이 말씀들을 영원히 보존하겠다라고 하신 그 언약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보존하시고 완전하게 만드신 성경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약시대의 사람들은요, 그냥 어떻게 보면 막연한 것을 따라가면서 그냥 믿음으로 살았다라면 신약시대에는 이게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해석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그리고 완전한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게 이 신약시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은 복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서 34장 16절과 17절에 가니까 너희는 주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자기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내 입이 그것을 명령하였고 그의 영이 그것들을 모았기 때문이라. 그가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며 자신의 손으로 줄을 그어 그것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니 그것들이 영원히 그것을 차지하며 그대로 그 안에 거하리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요, 모든 게 다 짝이 맞춰집니다. 성경이 총 몇 권으로 되어 있죠? 성경 안에 있는 책들이 총 몇 권이죠? 66권. 네, 잘 아시네요. 구약은 몇 권이에요? 39권, 신약은 27권. 그래서 39, 27 이렇게 외우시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39, 27. 근데 이 66권의 성경이 모두가 제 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 짝을 찾기 위해서 반드시 신약 성경이 필요하다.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이해하려면 뭘 봐야 된다는 겁니까?
구약 성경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 성경을 신약 시대에 맞는 교리로 봐야 그 구약 성경이 제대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구약 시대의 예배에는 무조건 희생 헌물이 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약 시대에는 희생 헌물이 필요 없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이젠 필요가 없고요. 헌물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가져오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합당한 마음, 그리고 합당한 삶이 되어야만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바로 그 합당한 삶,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약 시대보다 더 나은 증인의 삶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 성도들은요, 이 구약 시대의 성도들보다요, 더 나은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구약에는 막연한 믿음이었다면 신약 시대에는 정확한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확신, 구원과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믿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 사람들보다 사실 우리가 사실 더 복된 삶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확실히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때 사람들보다 우리가 더 믿음이 나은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좀 우리의 믿음도 좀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요, 이 증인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증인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신약 시대에는 누구를 증인으로 부르셨습니까? 우리 개인을 부르신 것도 있지만 사실은 교회를 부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교회를 불러주셨고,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근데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구원과 그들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에서 이 구약 사람들은 특별히 이스라엘을 보고, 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구약 시대의 이 증인들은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는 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신약 시대의 성경도 그렇고 우리 성도들도 똑같죠. 이 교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지켜지는 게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차이점이 있죠. 구약 시대에는 뭘 통해서 하나님이 계신가를 증거했냐면, 첫 번째는 전쟁이었어요. 전쟁.
그 다음에는 기근과 역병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전쟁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기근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역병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전쟁과 기근과 역병에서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은 희한하게 전쟁을 비켜가거나 전쟁을 이기거나 역병이나 기근이 비켜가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그걸 보니까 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약시대에 구약시대, 구약 성경만 보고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구분하지 못하면 뭐로 빠지냐면 그게 바로 기복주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겠다라고 해서 구약시대에는 당장의 전쟁, 기근, 역병 이러한 것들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이 비켜나가게 해주시고 거기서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 신약시대에도 구약시대의 시스템으로 자꾸 바라보면 와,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물질의 풍족함을 주시고 땅의 복을 주시고 막 어떤 질병을 쫓아나게 해주시고 질병이 나가게 해주시고 막 이제 이런 것들로 자꾸 가버리면 결국은 이게 기복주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시대의 성도들은요, 더 나은 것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만 살면 됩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이 증인의 부르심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겠는데, 자, 이사야서 44장 8절에 우리가 아까 읽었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그때부터 네게 말하여 그것을 밝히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니라. 나 외에 신이 있느냐? 참으로 신은 없나니 나는 다른 신을 알지 못하노라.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다른 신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다른 신은 아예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디서 뭐 누가 뭘 어떤 신에게 뭐를 했다 뭐 이런 거 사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무당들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신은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한 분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무당이나 이러한 것들, 뭐 어떤 그런 것들은 뭐냐면 마귀의 장난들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장난을 쳐도 하나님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마귀는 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사람들이 두려우니까 신으로 자꾸 모신단 말이에요. 자, 출애굽기 3장 12절에 가니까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간 뒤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곧 내가 너를 보낸 증표리라 라고 말씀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결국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 세상에 그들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 거를 보여주는 증거로, 증인으로, 증표로 그들을 세우셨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날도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한국의 하나님도 아니고 어떤 뭐 다른 중국의 하나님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사실은 정확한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왜 한국 사람이 믿어야 되느냐? 근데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다른 경전에는 그러한 것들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오직 이스라엘에 믿는 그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 그 안에서 유대인에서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구원자시다라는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신명기 말씀 가보면요. 신명기 7장 6절에서 10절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부르셨는지 기록이 돼 있어요. 자, 6절에서 이제 중간에 8절은 없습니다. 한번 보면 너는 주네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라. 주네 하나님께서 지면 위의 모든 백성들 위로 너를 높여 자신에게 특별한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주께서 너희를 친히 사랑하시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너희가 다른 백성보다 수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모든 백성들 중에 수가 가장 적으니라. 아멘. 왜 택하셨다고 그래요? 숫자가 가장 적어서. 쉽게 말해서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오늘날로 치면 미국이라는 나라의 하나님이 돼주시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와, 미국의 번영을 보면서 야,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장 적고 가장 비천하고 가장 낮은 자들, 가장 볼품없는 자들, 바로 그들을, 히브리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들이 강대국들을 이겨나가고 강대국들의 전쟁과 모든 이런 것들을 버티고 승리하는 이것을 통해서 뭘 증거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사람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힘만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증거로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는 주내 하나님이 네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시요 신실한 하나님이신 줄 알라. 그분께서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명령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되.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신을 미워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얼굴 앞에서 보복하여 그들을 멸하시나니 그분께서는 자신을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얼굴 앞에서 보복하시리라. 아멘. 가장 작은 민족인데요. 이 작은 민족을 공격하는 자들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쳐버리겠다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작은 자를 들어 큰 자를 부끄럽게 만드는 거, 이게 하나님께서 내가 진짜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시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사실 이 사람들은요, 힘이 있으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더 크게, 더 멋있게, 더 웅장하게 막 이렇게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것이 아니라 작은 자들을 들어서 큰 자들을 이기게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신약시대로 가보면 이제 신약시대에는요, 구약시대보다 더 나은 이제 부활의 증인의 부르심입니다. 구약시대에는 그냥 하나님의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증거했다라면, 신약시대에는 이제 그 하나님이 부활의 하나님이고요. 진짜 하나님의 이 세상 어떤 것도 어떤 사람도 흉내낼 수 없는, 만들 수거나 어떤 모방할 수도 없는 바로 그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시대에는요, 다른 게 아니라 부활의 확실한 증인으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임하신 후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땅의 맨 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나는 누구신가요? 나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인이었다면 이제 신약시대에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래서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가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있는 이름을 그분에게 주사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의 모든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에 굴복하게 하시고 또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라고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요, 어릴 때는 이제 청년 때 전도를 할 때 하나님 믿으세요 그랬어요. 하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했는데 사실은 이 신약 시대에는 다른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이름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라고 증거를 하는 게 우리 신약 시대 성도들이 바로 부활의 예수님의 증인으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르심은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우리 구약 시대에는 왜 부르셨다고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들이 가장 작고 가장 연약해서 불렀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장 작고 연약한 자들이 큰 자를 이기면 하나님이 영광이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신약 시대에도 고린도전서 1장 27절 29절에 가보니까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자들을 당황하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강한 것들을 당황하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시며, 우리 28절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있는 것들을 쓸모없게 하려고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시고 참으로 없는 것들을 택하셨나니 이것은 어떤 육체도 자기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떻게 보면 여러분, 목사가요 제일 어리석은 자예요. 목사라는 이 직분이 제일 어리석고요, 제일 천하고 제일 멸시받을 만한 그런 인물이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공부를 해서 이걸 전할 수 있게 해주신 거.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거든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뭐 세상에서 잘나고 뭔가 멋지고 뭔가를 많이 하고 이래서 부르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볼품없고요, 어리석고요, 천하고 멸시받을 만한 이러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무엇을 위해서 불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이 와, 하나님을 믿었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믿음으로 서는 것을 온 세상 사람들이 보고 와, 저 사람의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믿게 하고 영광 돌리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자들을 불러요. 그래서 어떤 육체도 자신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여러분 이제 우리 오늘 예배 시간에도 보겠지만 우리 지난 시간에도 본 게 뭐예요? 하나님이 처음인 자를 어떻게 만드신다고요? 마지막이 되게 하시고 마지막인 자를 처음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볼품없고 어리석고 마지막인 그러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러주셨어요? 우리를 처음인 자로 만들기 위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낮은 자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높여 그들의 이름을 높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누구의 이름과 함께 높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래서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고 높아지게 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자, 사도행전 1장 22절에 가니까 우리와 함께 다니던 이 사람들 중에 반드시 하나를 임명하여 우리와 함께 그분의 부활을 증언할 증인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매. 우리 17장 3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1절 시작. 이는 그분께서 한 날을 정하사 그날에 자신이 정하신 사람을 통하여 세상의 의로 심판하실 터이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그 사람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심으로써 모든 사람들에게 그 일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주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확실한 증거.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시고 하나님이시라는 것의 확실한 증거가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바로 부활입니다.
이 세상 어떤 신도 부활을 약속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의 어떤 종교 지도자도 부활을 약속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본인이 부활을 하시고 이제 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다 부활을 약속하셨잖아요. 다 부활을 약속하시고 이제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뭐를 전하는 겁니까, 여러분? 사실은 부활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의 부활의 증거시고 그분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도 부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 다 썩어서 없어지고 다 놓고 가야 되는 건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하셔서 부활하게 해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뭘 주신다고 약속해요? 하나님의 왕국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해주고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지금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뭐가 조금 없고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좀 멸시당하고 아무 소용없는 거잖아요. 결국은 여러분, 나를 멸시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썩어지는 인간들이 다 사라질 인간들이고 멸망받을 인간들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때문에 나는 존귀한 인간이 됐고요. 나는 지금 오늘은 내가 조금 비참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내 나중 끝은 뭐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육체도 자신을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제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를 딱 잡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약시대는요, 구약시대 성도들보다 더 나은 증인인데 어떤 증인이에요? 바로 부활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예비되어 있는 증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이러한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구약시대의 사고방식이 아니라 이제는 신약시대의 사고방식으로 우리는 더 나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여러분 더욱더 담대함을 갖고 이 땅에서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 때문에 위축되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의 이 부활의 증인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증인으로 부름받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확고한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을 당당하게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당당하게 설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어요. 돈 때문에 위축되고 내가 뭐가 없어서 위축되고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살아가는 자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지금 내 뒤에 기다리고 있다. 내 앞에는 지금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믿음의 소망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것으로 주일 오전 성경 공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정말 하나님께서 더 나은 부르심으로 불러주시고 정말 구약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저희와 같이 이렇게 하나님이 더 나은 부르심, 확실한 증거로 불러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예비해 주셨음을 또한 확실히 알게 해주시는 이러한 엄청난 은혜의 부르심을 저희들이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 저희들이 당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돈이나 재물로 위축되는 삶이 아니라, 나의 어떤 외적인 걸로 위축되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망, 또한 앞으로 나에게 주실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소망을 바라보면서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